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중복 숫자의 개수를 구하는 간단한 프로그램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실습할 내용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먼저 살펴보면은 input data라고 하는 라벨을 갖고 있는 1차원 배열 입력 컨트롤이 있겠습니다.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input data라고 하는 부분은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배열의 원소의 타입은 부동 소수점형 실수 데이터 타입이 되겠고요. 그리고 출력으로는 output data 1과 output data 2라고 하는 indicator가 두 개가 있는데 이 index display가 두 개이기 때문에 2차원 배열 형태의 데이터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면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배열의 원소는 부동 소수점형 실수 데이터 타입이 되겠고요. 우측 하단에는 이제 boolean 컨트롤이 두 개가 있어서 하나는 CALC, 하나는 stop이라고 해서 stop은 이 프로그램을 정지하기 위한 정지 버튼이 되겠고요. 이 CALC라고 하는 거는 이제 calculate의 약자로서 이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 입력 배열 정보를 가지고 이 출력 값을 구하는 동작을 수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면 이제 하나의 while loop를 운영하는 일반 디자인 패턴이 되겠고요. 이 while loop 안에 이제 이벤트 구조를 하나 집어넣어서 이 calculate 버튼이라든가 stop 버튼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를 처리하는 간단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calculate 버튼에 대한 값이 변경이 됐을 때 다음과 같은 코드가 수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입력 데이터를 이 관련된 sub VI에서 입력받아서 sub VI의 출력 값이 이렇게 두 개로 출력이 나오는 코드가 되겠고요. 이 해당 sub VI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sub VI의 connector pan은 입력으로 input 데이터를 배열 형태로 입력받고, 자, 출력으로는 2차원 배열 데이터 두 개가 출력이 나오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sub VI 이름은 sub find same value number.vi라고 했고요. 해당 코드의 자, sub VI의 블록 다이어그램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input 데이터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 input 데이터로부터 우선 input 데이터에는 중복된 데이터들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1D 배열에서 중복 제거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중복된 내용을 뺀 원소에 대한 1차원 배열을 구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1차원 배열의 크기만큼 이제 for loop를 반복 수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input 데이터 자체를 이 for loop의 입력으로 인가를 해줍니다. 이때 인덱스를 비활성화시켜서 배열 형태로 입력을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위에 같은 경우는 이제 auto indexing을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for loop를 하나 더 운영을 하겠습니다. 그러게 되면은 이제 첫 번째 그 중복 제거된 배열의 첫 번째 원소부터 순차적으로 for loop의 입력으로 인가가 되겠죠. 그러면은 해당 for loop에서는 여기에서는 이제 중복된 배열이기 배열 중복 제거된 배열이기 때문에 1, 2, 3이라고 하는 세 개의 원소를 갖고 있는 배열이 인가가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로 1이라고 하는 값이 들어올 거고, 이 1이라고 하는 값을 input 배열에서 같은 게 몇 개가 있는지를 카운트하기 위해서 이렇게 for loop를 인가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 아래쪽은 이제 auto indexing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원소를 하나씩 순차적으로 이렇게 끄집어내면서 같음 함수를 이용해서 같은지 체크해서 같으면 선택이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을 해서 1 출력을 하고, 같지 않은 경우는 0을 출력을 합니다. 그러면은 출력으로는 배열 형태의 데이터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 배열 데이터를 배열 원소 더하기 함수를 이용해서 전체를 다 더하게 되면은 순차적으로 1의 개수가 몇 개고 2의 개수가 몇 개고 그 다음에 3의 개수가 몇 개인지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그 값을 for loop의 출력으로 내보내 주시게 되면은 auto indexing 기능이 활성화돼서 배열로 나오는데, 지금 데이터 타입이 부동 소수점형 실수고 여기에는 정수형 데이터 타입이기 때문에 배정도를 이제 배정도 부동 소수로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데이터 타입을 변환을 해줍니다. 아니면은 이 선택이라고 하는 함수의 입력값을 아예 처음부터 부동 소수점형 실수 데이터 타입으로 바꿔주시면 그렇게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배열 원소 더하기 함수의 출력이 정수형 데이터 타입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실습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드의 복잡도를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하면 이 부분을 부동 소수점형 데이터 타입으로 바꾸고 해볼 수 있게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1D 배열에서 중복되고 제거된 1차원 배열과 그 다음에 해당 for loop의 출력 배열값 두 개를 합쳐서 2차원 배열로 만들고, 2차원 배열 만든 거를 이제 2D 배열 전치 함수를 이용해서 전치를 행과 열을 서로 바꿔주시게 되면은 여기에 캡처된 내용과 같이 표시가 되게 운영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 아래쪽 코드 같은 경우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또 함수 중에 유일한 숫자와 중복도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서 해당 함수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 위에처럼 코드를 직접 로우 레벨 코드를 짜지 않더라도 해당 코드에서 제공하고 있는 기능을 사용을 해서 손쉽게 중복된 데이터 개수를 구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결과가 지금 동일한 결과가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자, 새 VI를 하시겠고요. 자, 컨트롤 S를 누르신 다음에 제가 바탕화면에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중복 숫자 개수 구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VI 이름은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우선 자, 프론트 패널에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먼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use Design System으로 가보시게 되면은 이제 데이터 컨테이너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가보시면은 사전에 이 배열 형태의 입력 컨트롤이 만들어져 있는데 하나는 원소가 숫자형, 하나는 문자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배열의 숫자형을 가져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다음과 같이 되고요. 사이즈를 자, 이렇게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벨을 input data라고 하겠고요. 자, 선택을 하시고 자리 맞춤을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동을 해서와 같이 미리 값을 하드 코딩 하겠습니다. 1, 1 3개, 그 다음 2 3개, 그 다음 3을 4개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해당된 값을 항상 이 VI가 실행이 될 때 해당된 값이 디폴트 값으로 선언되려고 하면은 선택을 하신 다음에 편집에서 선택된 값을 기본 값으로 하시게 되면은 해당 VI를 종료했다가 다시 실행을 하시더라도 해당된 정보가 불러와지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인디케이터를 만들 건데요. 마찬가지로 배열 숫자형을 하나 가져오시고, 자, 여기에서는 보이는 아이템을 자, index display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인덱스가 하나가 나오는데 이거를 드래그 하시게 되면은 이제 2차원 배열 데이터가 됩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라벨은 output data 1로 하고 선택하신 다음에 자리 맞춤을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내용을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이렇게 드래그 하시게 되면은 복사 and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output data 2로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boolean 컨트롤을 두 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팔레트에서 이번에는 실버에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 버튼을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그리고 정지 버튼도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보이는 아이템에서 라벨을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우선 빈 버튼에 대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property에서 자, 여기는 제가 calculate라고 하겠고요. boolean text 보이게 하겠고 cal이라고 하겠습니다. 나머지 속성은 그냥 디폴트 속성으로 하겠고요. 그 다음에 정지 버튼에 대해서도 자, 라벨은 stop이라고 하겠고요. off text는 대문자 stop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컨트롤과 indicator는 이제 왼쪽으로 배치하도록 하겠고요. 자, 함수 팔레트에서 우선 구조에서 자, while loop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while loop를 불러오시겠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구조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while loop에서 정지 조건에서 상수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타임아웃일 때는 자, 정지 조건을 거짓으로 해주시겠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자, 이벤트를 추가하는 방법이 이제 보통은 여기 이벤트 구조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이벤트 케이스를 추가해서 하실 수 있지만 이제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alculate에 대한 이벤트를 내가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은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생성에 자, 여기 이벤트 케이스에서 값 변경을 하시게 되면은 알아서 해당 이벤트 케이스가 추가가 되고 이 컨트롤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지게 운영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정지 버튼은 거짓으로 하시겠고 calculate일 때는 이 input 데이터를 입력받아서 자, 출력으로는 두 개의 데이터가 출력이 되는 그런 코드가 여기서 수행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sub VI를 하나 만들 텐데요. 현재는 sub VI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빈 것으로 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제 stop에 대해서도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생성에 자, 이벤트 케이스에서 값 변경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알아서 자동으로 해당 케이스의 stop이라고 하는 boolean 컨트롤이 이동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자, 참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자, main VI의 자, 코드는 다 완성이 됐고요. sub VI는 이따가 구현하도록 하겠는데, 자, 여기에서 또 해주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여기에서 그냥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냥 실행하시게 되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위에 이제 pull-down 메뉴와 각종 도구들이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기가 좀 가독성이 안 좋기 때문에 자, dialog 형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우측 상단의 이 아이콘 모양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가지고 VI Property를 누르신 다음에 윈도우 모양에 가보시게 되면은 사용자 정의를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VI 이름과 동일을 체크 해제하신 다음에 윈도우 제목을 중복 숫자 개수 자, 구하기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요. 그리고 사용자 정의로 가신 다음에 자, 메뉴 모음 안 보이고 수직 수평 스크롤 막대 보이지 않게 하고 실행될 때 도구 모음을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크기는 조정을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를 해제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 확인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dialog 형태로 자, 운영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main VI 코드는 다 완성이 됐는데 이제 오늘 실습할 sub VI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에 새 VI를 하시겠고요. 우선 이 sub VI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제 main VI의 이 세 개, 자, 컨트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이제 세 개, 여러 개 아이템을 동시에 선택하실 수 있고, 자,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이 새로 만들려고 하는 VI로 이렇게 가져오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자, sub VI를 운영할 때는 항상 모듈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기에서 컨트롤 팔레트에서 자, 저는 Fuse Design System에서 데이터 컨테이너에 가보시게 되면은 에러 입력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자, 에러 출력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두 개를 불러오시겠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또 해주셔야 될 게 이제 커넥터 펜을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왼쪽 상단은 input 데이터, 우측 상단은 순차적으로 아웃풋 데이터 1과 2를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 왼쪽 하단은 에러 클러스터 입력, 우측 하단은 에러 클러스터 출력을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도움말에 가보시면 이렇게 설명이 나오고, 자, 여기에서 자, 이 아이콘 모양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 아이콘을 편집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요 선택을 클릭하신 다음에 드래그해서 아이콘 그림을 컨트롤 X로 잘라내시고요. 여기서 저는 자, 라벨로 sub find same val이라고 하고 마침표를 하고 나서 number의 약자 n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글자 폰트는 9로 하시게 되면 이렇게 네모 박스에 모든 글자가 표시가 되죠. 자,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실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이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일 이름은 2호에서처럼 sub find same value number라고 하겠고요. 자, 여기에서 우선 컨트롤과 indicator는 자, 왼쪽으로 좀 이동시켜 놓도록 하겠고요. 케이스 구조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래밍의 구조에서 자, 케이스 구조를 하나 크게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는 에러 클러스터 입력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러가 없는 경우에만 코드가 수행이 될 수 있도록 운영을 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input 데이터를 자, 이렇게 하고 input 데이터에서 이제 중복된 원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배열에서 자, 보면은 1D 배열에서 중복 제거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해당 함수를 불러오도록 하겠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LabVIEW는 이제 그래픽 기반 언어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내가 사용하는 함수에 대해서는 자, 주석으로 좀 표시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에 1D 배열에서 중복 제거라고 하는 함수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구조에서 자, for loop를 이제 하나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for loop를 크게 하나 만드시겠고요. 자, for loop의 입력으로는 input 데이터를 이제 auto indexing을 비활성화 시킨 상태에서 인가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자, 여기 중복 제거된 배열을 입력으로 넣어줘서 auto indexing을 활성화시키겠고요. 그리고 이 for loop 같은 경우는 이 중복 제거된 원소의 개수만큼 반복 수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명시적으로 for loop의 반복 횟수를 지정하겠습니다. 배열 카테고리 가보시게 되면 배열 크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고요. 이렇게 배열 크기 함수의 출력값을 for loop의 루프 반복 횟수에 인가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for loop 안에서 또 이 원소 하나에 대해서 이 배열에 몇 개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for loop를 한 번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or loop를 하나 더 운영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원소가 들어가고 여기는 auto indexing 된 데이터가 인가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자, 비교 카테고리 가보시면 같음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데이터가 같은지 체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라벨은 자, 같음이라고 하겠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선택 함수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같음 함수의 출력값을 이 선택에 입력으로 넣어 주시겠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론에서 좀 다르게 해본다고 하셨죠. 그래서 생성의 상수를 하나 만듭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같은 경우는 부동소수점의 실수 데이터 타입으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다른 경우는 0으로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그리고 해당 선택의 출력값을 for loop의 출력 터미널에 연결 주시게 되면은 auto indexing 기능이 활성화 되겠고요. 자, 코드를 좀 최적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를 콤팩트하게. 자, 그러면 여기 이제 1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는데 이거를 자, 숫자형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배열 원소 더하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자, 출력으로 자, 부동 소수점의 실수 데이터 타입이 나오기 때문에 이론에서처럼 이렇게 또 데이터 타입을 변화해 줄 필요가 없게 되겠네요. 자, 이 코드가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그 중복 제거된 배열의 원소 각각에 대해서 이제 몇 개가 같은 게 있는지 그 결과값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여기 이쪽에 1차원 배열 데이터와 이 for loop 출력의 1차원 배열 데이터를 두 개를 이제 배열 형태로 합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배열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 이제 배열 만들기 함수가 있고요. 자, 첫 번째는 해당 값을 배열 만들기 함수에 입력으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for loop의 출력 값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지금 행과 열에 이제 첫 번째 행에 중복된 그 중복이 제거된 배열의 원소가 쭉 표시가 되고 두 번째 행에 그 같은 개수가 표시가 되죠. 근데 그거를 이제 열 방향으로 좀 이렇게 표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배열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이제 행과 열을 이제 전치시켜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D 배열 전치 함수를 사용을 해서 행과 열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 아웃풋 데이터 1과 2가 지금 컨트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인디케이터로 바꾸시겠고 얘도 인디케이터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웃풋 데이터 1을 여기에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거는 이제 실제 이제 이런 그 중복 개수를 구하는 코드를 직접 구현한 거고요. 이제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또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함수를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요. 해당 함수 같은 경우는 제가 그 단축키를 이용을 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게 빠른 탐색이라고 하는 창이 뜨고요. 여기에다가 자, 유일한 숫자와 중복도라고 하는 함수 이름을 치시게 되면 이렇게 나오고요. 자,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불러올 수 있게 되겠습니다. 해당 함수의 입력으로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자, 출력으로 이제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는데 첫 번째로 유일한 숫자가 나오고 밑에는 중복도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배열 만들기 함수를 자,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면 복사 and 이동이 되고요. 자, 첫 번째 배열 만들기 함수 입력 넣어 주시겠고, 그 다음에 중복도 같은 경우는 정수형 데이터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 주시면 강제 변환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자, 삽입을 하셔가지고 와이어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삽입해서 숫자형 팔레트에서 변환해서 배정도 부정 소수로로 해주시면 동일한 데이터 타입으로 바뀌고요. 자, 해당 함수는 유일한 숫자와 중복도라고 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관련된 함수가 이제 그 함수 팔레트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다 그러면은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게 되면은 대체에 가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다항식 팔레트라고 하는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유일한 숫자와 중복도라고 하는 함수가 있으니까요. 해당 함수를 이제 불러다 쓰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관련된 함수도 마찬가지로 2D 배열 전치 함수를 이용해서 행과 열을 자, 전치시켜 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해당 함수의 출력값을 output data 2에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코드가 완성이 됐는데, 근데 지금 실행 버튼이 깨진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쪽에 흰색 점이 있다는 거는 연결되지 않는 입력 터미널이 있다는 거기 때문에 에러가 있는 경우에는 아무 동작도 하지 않고 바이패스를 시켜주도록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한번 이 sub VI가 동작이 잘 되는지 확인하시려고 하면 여기서 실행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1은 3개, 2는 3개, 3이 4개가 있다고 결과가 동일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닫아 주시겠고요. 자, main VI에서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VI 선택해서 자, sub find same value number vi를 더블 클릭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어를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은 둘 다 컨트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인디케이터로 변경을 각각 해주시면 되겠죠.
자, 와이어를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한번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 결과가 나오고요. 뭐 여기에다가 뭐 1, 2, 2 하고 또 실행하시게 되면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중복 숫자 개수를 구하는 실습을 진행을 해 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